안녕, 나 아마드야. 와, 이거 옛날 물건인데 대박이다. 이거 iOS 때 찍었던 사진인데? 아, 이거 졸업할 때 사진이다. 보고 싶다, 모두. 나 예전에 어땠을까? 지하철 너무 어려운데? 뭐 먹지? 이거 맛있어 보인다. 수업이 많은데 어느 수업 들어야 돼? 어느 교수 점수를 더 잘 주실까? 예배 시간 다 됐는데 여기 예배해도 되나? 근데
아마드, 지하철은 이 앱스를 보면 더 편할 거야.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? 이거는 돼. 이거 사고 맛있으니까 많이 먹어. 아마드, 아직 예배를 안 했지? 같이 예배하자. 이거 필수고, 이거 하고, 이거 쉽게 배울 거야. 이거.
선배 때문에 한국 생활을 잘 하고 있다. 이제는 내 차례겠지?